안녕하세요. 민성하우스의 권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곳은 바로 직전 영상에서 모델하우스하고 복층 타입을 같이 연속해서 소개를 해드렸던 그 현장에 오늘은 1층 테라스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층 테라스 타입도 지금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영상을 올린 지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복층은 벌써 모든 세대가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1층 테라스 타입도 왕테라스, 그러니까 20m가 넘는 그 테라스 타입은 분양이 됐고, 오늘 저는 이 앞은 마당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이 뒤에는 텃밭처럼 쓸 수 있는 테라스 타입이 남아 있는데 이것도 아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타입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 드릴 거니까 딱 마당처럼 쓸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팀장님 라고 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잘 보시고 연락 주시면 집 안내도 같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집 소개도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 현장입니다. 역시 입지 조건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야당역까지, 경의중앙선 야당역까지는 950m 정도 떨어져 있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입지 조건에 대한 부분들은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가 1층, 그리고 실제 1층은 여기 2층 같은 높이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1층은 2층 같은 높이, 2층은 3층 같은 높이, 맨 꼭대기인 4층은 5층 같은 높이가 되겠죠. 그리고 이 앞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서 전망이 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필로티로 만들어진 건축물인데 뭐 위험하지 않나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요새는 내진 설계도 기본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필로티 형식의 건물로 만드는 게 오히려 건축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냥 기둥만 박아놓은 필로티 주차장이 아닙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둥은 쭉 다 설치가 되어 있고 마치 벙커 주차장처럼 주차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건축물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필로티 구조하고는 다릅니다. 그래서 건축 비용이 더 많이 들어간 안전하게 설계된 건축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주차 공간은 세대당 한 대씩 모두 일렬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자, 공동현관 들어오면 보시는 것처럼 계단은 없고요. 자, 엘리베이터는 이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1층이니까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8인승이 설치되어 있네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1층 테라스 타입의 전용 면적은 19.4평, 실사용 면적은 확장 포함해서 37평이고 테라스 공간은 별도입니다. 자, 세대 현관은 가로, 세로 폭이 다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발장 4칸, 아래쪽에는 신발을 밀어서 보관할 수도 있고요. 일괄 소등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양쪽으로 개폐가 가능한 여닫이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내부 구조는 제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그 모델하우스 타입하고 똑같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첫 번째 방인데, 첫 번째 방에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방 크기도 넉넉한 편입니다. 살짝 꺾여 있을 뿐이지 전체 방 크기는 넉넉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텃밭으로 가는 문은 여기입니다. 다용도실이 아니고요. 이 방 문을 통해서 뒤에 텃밭으로 나갈 수가 있는데, 여기서 설명하면 잘 이해가 되시지 않을 것 같아서 이따가 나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뒷 공간, 그러니까 뒤에서 쓸 수 있는 텃밭은 이 첫 번째 침실의 문을 통해서만 나갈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공간에는 온도 조절기도 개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 관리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에 두 번째 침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은 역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도 방 크기는 꽤나 넉넉한 편입니다. 자, 10자 정도 되는 붙박이장이 쭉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은 꽤 많이 가능할 거고, 이 두 번째 방에서는 뒤에 텃밭 공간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면 창이 좀 짧죠? 첫 번째 침실 창은 길었는데 두 번째는 짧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두 번째 방을 통해서는 나갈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 통로 구간, 그러니까 주방으로 들어가는 이 구간에는 이렇게 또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놨습니다. 수납 공간을 더 확보해 놨고요. 자, 이쪽에 메인 욕실이 있죠. 문이 달린 샤워부스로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그리고 샤워 공간도 충분히 넉넉한 편이고, 선반이 있고, 그리고 LED 조명이 들어가 있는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달려 있고, 지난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렸는데 여기 청소용 워터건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공간도 넉넉하고요. 그리고 다음은 주방입니다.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고, 추가 식탁은 이렇게 옆으로 설치할 필요가 없습니다. 의자만 갖다 놓고 4인용 또는 5인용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레벨이 낮은 이 상판을 식탁 대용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에는 무선 충전이 가능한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하부장은 다 채워져 있습니다. 광파 오븐 레인지 옵션이고 이 아래쪽에는 음식물 분쇄기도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메인 쿡탑은 3구 전기레인지인데 2구는 인덕션, 1구는 하이라이트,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전기레인지가 설치되어 있는 겁니다. 자, 레인지 후드는 천장에 붙어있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자, 기본 냉장고는 이쪽에 한 대 놓을 수 있고요. 김치 냉장고는 이 뒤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는 다용도실에다가 놓으시면 됩니다. 저 끝에 김치 냉장고 이렇게 세워 두시면 되고요. 다용도실도 크기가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수납장까지 짜서 넣어 놨고요. 여기에는 세탁용품들 보관하시면 되고, 세탁기는 기본은 여기 한 대, 만약에 워시타워다 그러면 중간에 있는 판을 빼서 수직으로 세워 둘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을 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안방인데 안방에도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 안방이니까 넉넉해야겠죠. 예, 충분히 넉넉한 안방 공간이고 화장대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슬라이딩 도어로 분리가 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안쪽에 있습니다. 행거가 디귿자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 이상의 수납은 충분히 가능하고 가운데는 이렇게 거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도 있는데요. 샤워기 달려 있고 공간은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진 않은데 이 아래쪽을 보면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 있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넉넉한 안방 욕실이고 양변기와 세면대, 선반이고요. 위에는 작은 수납장, 거울이 달려있는, 또 힘펠사의 환풍기도 설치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도 살펴보셨습니다. 자, 안방의 채광이 상당히 좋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오후 늦은 시간인데도 해가 이렇게 안쪽까지 들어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거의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안방과 거실이기 때문에 채광이 상당히 좋고 앞이 전혀 막혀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채광이 좋습니다. 일단 안방창을 크게 만들어 놓은 건 바깥에 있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안방창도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일단 거실 쪽을 통해서 나갈 건데요. 이렇게 안방을 통해서도 나갈 수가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도 굉장히 넉넉한 편입니다. 예, 충분히 넉넉하게 잘 만들어 놨고요. 자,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여기 있는 요 가벽을 통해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소파 자리 쪽에는 이렇게 환기창, 채광창을 만들어 놨는데 이쪽에서도 이렇게 저 뒤에 있는 황룡산을 볼 수가 있고, 이쪽 문은 이렇게 열리는데요. 방충망이 없는데 이렇게 내리니까 방충망도 이미 달려 있다는 걸 이제서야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방충망까지 잘 돼 있는 이쪽에 있는 환기창 살펴보셨고요. 거실에도 에어컨은 설치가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호는 역림 이중창이 사용이 돼서 마감이 되어 있고, 안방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방향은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앞은 다 뻥뻥 뚫려 있습니다. 테라스가 엄청 넓더라고요. 여기가 앞 테라스, 그러니까 앞마당 정도에 해당하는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일단 이 앞은 방부목 테라스로 설치를 해 주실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좀 턱이 있으니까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주실 거라고 합니다. 자, 굉장히 넓은 공간인데 저 끝에까지 다 쓰는 건가요? 예, 그렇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 제가 안방에서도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2m 높이의 벽을 세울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옆 세대하고 부딪힐 일이 없게끔 높이 담을 올릴 거라고 하는데요. 자, 여기까지만 와도 테라스가 거의 9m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꽤 큰 앞마당 같은 테라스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반려동물이 있다면 마음껏 뛰어놀 수도 있겠죠. 어린아이들도 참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앞 테라스 공간, 앞마당 공간에는 이렇게 수도 하나 설치가 될 거고, 전기 콘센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 예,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뒷마당, 그러니까 뒷 테라스로 가기 위해서는 이쪽에서는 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는 벽이 안 쳐져 있으니까 돌아갈 수가 있는데요. 그렇지 않고 여기는 이렇게 막힐 거니까 이 앞마당으로 나올 수 있는 거는 안방, 거실에서만 나올 수 있고요. 자, 뒤에 텃밭, 예, 뒷마당 공간은 그럼 어떻게 나오냐? 제가 나가서 말씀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지금 제가 앞 공간을 통해서 이렇게 돌아서 왔는데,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또 분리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가서 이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만들어지게 되는 건데, 제가 침실 1번에서 나올 수 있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예, 이쪽에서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여기에도 계단을 설치해 주실 거라고 합니다. 현재 좀 단차가 있죠. 근데 여기는 이렇게 흙으로 더 메꿔서 단차를 최대한 줄이고 계단을 만들어서 완만하게 내려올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실 거라고 하고, 자, 이게 다가 아니고 끝까지 따라가서 이 옆을 보면 이렇게 기역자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전부 텃밭처럼 쓰거나 뒷마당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이 뒷공간은 그냥 텃밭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리를 하자면 이 텃밭 공간은 침실 1번에서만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되는 거고, 여기는 이렇게 분리해서 또 옆 세대에서 볼 수 없고 넘나들 수 없게끔 만들어 주실 거고, 자, 열심히 다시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 앞 공간은 자, 안방 옆에 이 기둥에서 이렇게 2m 높이로 막아서 또 옆세대하고 사생활 침해가 안 되게끔 보호되게끔 이렇게 담을 높이 올려서 부딪힐 일이 없게끔 할 거라고 합니다. 이 앞은 이 앞대로 이렇게 넓게 쓰시면 되고, 앞 공간은 안방 그리고 거실에서만 나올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넓은 테라스 타입을 오늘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제가 오늘 구독자분하고 오전부터 투어를 쭉 진행을 했는데 참 재밌는 경험을 같이 했습니다. 오늘 가는 곳마다 복층 세대가 분양 끝났습니다, 분양 끝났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셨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현장, 그러니까 하루 전에 제가 복층 마감되기 전에 같이 영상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복층 분양이 끝났다고 합니다. 저도 놀랬지만 구독자분께서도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이렇게 빨리 분양이 될 거라는 생각을 제 영상을 통해서 듣기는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건 저 역시 <laughs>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하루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영상을 소개하고 하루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빠르게 분양이 되는 건지 저도 놀라웠는데, 어쨌든 지금 야당동에는 복층 수요가 넘쳐나는데 복층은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복층이나 아니면 넓은 테라스가 있는 이 테라스 타입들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테라스 타입도 요거 한 세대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공간들이 좀 필요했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나오시면 분양 끝나기 <laughs> 전이라면 제가 또 상세하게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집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